자, 안녕하십니까. 자, 즐거운 야외 경매 시간입니다. 살짝 올려보세요. 뭔 사탕이 올라와 있냐? 자, 서양 한장 갑니다. 수결은, 뭐, 하바이 선생님 수결하고 비슷하게 생겼네.
아니,
진위 여부는 잘 모르겠습니다.
화가를?
예. 자, 3만 출발합니다. 3만. 서양아, 3만. 3이에요? 자, 3만에 5만 갑니다. 다 가을 추경이네, 지금. 5만 가겠습니다. 5만, 5만. 네. 5만, 4만 가보겠습니다. 4만, 4만. 자, 잘하겠습니다. 자, 여기 뭐냐면은, 이거. 경매 사건이니까 싸게 드려요.
그 족구 네트 아니요.
족구, 맞아요. 족구할 때 쓰는 매트 같아.
아까 보니까 족구 네트가.
이렇게. 족구 매트예요. 자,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세트로. 자, 유찰 없어요. 야외 경매 나온 것들은 뭐 거의 유찰이 없습니다. 만 출발합니다. 만에 2만 갑니다. 네, 2만, 3만 갑니다.
25,000.
2만 5천, 3만 갑니다. 3만, 이거 살려면 비싸죠?
아니, 나, 그, 뭐, 저거, 우리 청년회에다가 청년회
아, 성렬 딱 기증하려고? 자, 2만 5천 가져가세요.
3만 원 해라.
성렬 기증하다니.
기진하는지 팔지 몰라.
아, 기증한다 했으니까 내가 다시 팔 일은 없구만.
아니, 거짓말 안 해.
자, 저울 필요하신 분, 만 드립니다. 저울 필요하신 분, 만 안 계세요. 예? 곰들이 끼어서. 자, 이거,
사탕만 10,000원어치가 되겠네.
바구니랑 다 해서 이렇게 만 하실 분. 없으면 또 이것도 올리자. 다 올려, 올려. 아이스박스 이게?
네,
이렇게 같이 갑니다. 경매 사건이니까 다 싸게 드려요. 자, 만 드려요. 아이스박스나. 만 안 계세요? 예, 우리 저, 사모님 사실 분 아닌 것 같은데, 뭐 때문에 사신지 모르겠네. 일단 만 드리겠습니다. 예, 저기 갖다 드리세요. 저기 멋쟁이 사모님이 아이스박스 때문에 사신 것 같다는데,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예, 마사이, 그거 좀 내리고, 경매장에 어수선해. 경매사 말 안 들으면 다 퇴장이에요. 예?
알았어요.
자, 요거는 이제 제가 아침에 실험을 다 했더니 잘 돼요. 이게 짤순이 같이 세탁기, 양말 같은 거 빨고 그러는 거 자취생들이 있으면 갖다 주세요. 성능 좋습니다. 깨끗하고. 자, 만 출발합니다. 자, 만에 2만 갑니다. 예전에 내가 이거 8만원까지도 팔아봤어. 2만에 3만. 저 사모님 그냥 드리자, 2만원에. 그만 올리고. 자, 2만원 드려요. 예. 저 사모님 방금 그 뭐 사신 분 계셔. 알뜰하신가, 어쩌신가 잘 모르겠어. 아, 연습하는 거요. 자, 이번에 남은 제기입니다. 한 세트. 자, 만부터 유찬 없어요. 살라면 30만원 넘더라고, 이거. 홈 플러스 가니까 7개, 8개짜리 놓고 뭐 이렇게 꽤 받더라고. 자, 만에 2만 갑니다. 조금 더 써요. 2만! 15,000. 회장님이요? 예. <laughs> 그러십시오. 야, 일단 회장님이 15,000 사셨어요. 필요 없어도. 가다가 버리더라도 회장님들은 번복이 안 돼. 회장님들은. 달리 회장님이 간디.
몇 개까지 있는데요, 지금?
일단 회장님들은 번복이 안 되는 거예요. 사버리면 갖다 버리더라도 번복하면 안 돼. 그래야 안 그래요, 사모님? 예, 맞죠?
맞아요, 맞아요.
자, 다음 주문자. 신나게 갑시다, 신나게.
미싱.
미싱? 손미싱. 기계 미싱이네. 근데 다 기계 미싱. 잘 되죠? 자, 만 출발합니다. 만 출발! 예. 빨리 내려오세요. 너는 빨리빨리 내려보고. 있는 것만, 팔릴 것만. 쫙 해봐. 요거 사갖고 왔는 것 같은데. 사갖고 온 것은 아까 나같이 주워갖고 와, 이렇게. 주워갖고 이렇게.
사갖고 왔어요.
목단? 자, 그림 갑니다. 만 가겠습니다. 만! 요즘 추세는 한 개 갖고 안 되는지 알지? 자, 두 개. 자, 두 점만! 만에 자, 회장님들.
영어 삼박이요.
오!
영어 삼박이요.
자, 우리 백 회장님들이.
영어 삼박.
또 아트 그림 유화예요. 세 개. 요거 제대로 된 유화다. 자, 세 점 만 갑니다. 만에 2만! 15,000! 만에 드리. 예.
아, 너무 하나 안 됐다.
창고가 세 개나 있어서 물건이 꽉 차고 좀 팔았어. 자, 두 개 만 갑니다. 에? 만 가요.
요것은
자, 또.
요것은 나 모르겠어요. 이것도 거의 다 해갖고.
미용 경락 마사지 테크닉. 마사지 할 때 쓰는 그 비디오 테이프 같아요. 강사가 멋있는가 모르겠다.
강사.
자, 일단 만 갑니다. 경락 마사지 테이프. 만! 만 안 돼, 빨리 내려.
봐봐, 공까지 다.
팔릴 수 있는 것만 갖고 와요, 제발. 여기가 안 팔린 것들 그냥 무료로 드려보려니까. 자, 만 가겠습니다. 가리개. 글씨. 만! 안 계시면 자, 이거 다 찍어.
요건 죽었더라.
옛날 지공에, 지금 이제 자라서 근대사가 되어버렸는데, 상태가 깨끗한 것 같아요. 민속품 같은 거 안에 다 보관 한번 쓰시면 돼요. 네. 오자. 자, 두 개 올려. 자, 두 점만 갑니다. 두 점만, 민속품, 만! 하기 싫으면 빨리 내리고.
요것은 썼더라고요.
자,
남이 있어.
그럼 만.
자, 만에 2만! 15,000! 15,000이에요? 자, 늦었다, 15,000. 저를 드려. 빨리. 요거 누구 거예요? 요것도 기어?
박달나무 요거 좋은 거예요, 요거는.
자, 2만 출발합니다. 2만, 3만!
아, 박달나무 옛날 거예요.
3만! 아, 뜨거, 오래됐다.
아, 가격이 나와야 돼.
3만까지!
가격이 나와야 돼.
2만밖에 안 나와.
아니, 안 돼.
안 돼? 무거워. 팔아.
아니, 요거는.
내려놓고 이름 하려면 내려놔야지.
아니, 근데 요것은
개목이네?
제목이 아니라 가죽나무, 가죽나무.
가죽나무예요?
가죽나무.
깍깍나무, 가죽나무.
까죽나무.
아니요, 가죽나무는 빨개.
까죽나무입니다. 아, 까죽나무 맞어요.
너티 같은데?
아, 아니.
너티나무나 가죽나무는 아니.
같은 소리먹이야.
자, 알았어, 알았어.
저거. 아, 들어봐. 들도 못해.
자,
들도 못해. 들도 못 붙인다고.
자, 3만 출발!
들도 못 한다고.
가위로 쓰실 분, 3만, 5만! 5만!
들도 못해.
깨끗이 밀어주면
든 사람 공짜예요? 들고 간 사람?
어?
5만 갑니다!
아이고.
얼마예요?
아이, 그럼 안 되지.
어? 3만원.
3만원 안 되지.
얼마요? 금액을 이야기해. 한 30만원이라고. 5만원? 아이고, 미 간도 쬐끄만해.
5만원 아니라 25만원 받아야지. 내가 25만원.
25만원 누가 줄 사람 하나도 없다.
안게, 해봐.
오늘 5만까지 드릴게요. 필요하신 분.
<laughs>
4만원 나와, 4만원.
더불어 걸병 듣게.
아니, 근데, 아니.
혼자 내둔 거 하면서.
아니, 이거.
자, 오늘 들어, 뽕깡.
기름값이 많이 가야.
다 했어?
5만원이에요, 5만원.
다 했어?
안 돼, 안 돼.
팔아, 5만원에.
안 돼, 안 돼.
안 한다고? 20만원 달라네요. 그거 뭐예요?
이거 좋은 것이.
뿔이구나. 옥인 줄 알았네. 만 갑니다. 뿔도 이쁘다. 만! 향어. 색감이. 만 안 계세요?
잘못 쌌어.
내리든가 볶으든가.
잘못 쌌어.
자, 예쁜 도자기. 여기 나온 것들은 거의 유찰 없어요. 만 출발! 도자기만! 이쁘잖아요. 경매사가 말해야지, 누가 안 사면. 자, 경매사만. 만을 살 수 없는 거예요. 작품 도자기. 자, 만 갑니다. 만 여러 번 나옵니다. 2만 갑니다. 2만.
이나.
네, 2만에 자, 회장님 드리고.
경극 좀
자, 두각 백자. 요거 이쁘다, 조금만 해도. 자, 여기는 뭐라고 적어졌다. 쌍락이네. 네. 자, 만 가요, 만. 만! 하나 볼까. 쌍락입니다.
아니, 그건 복구 상황이 아니.
네, 빼. 자, 고구마 단지처럼 생겼죠. 만 출발!
어디 거야?
우리나라 여주 거예요. 만에 2만! 2만!
이나.
네, 2만 드려요. 네, 드려요.
여기서 확인해라. 이 도장이 좋은 도장입니다. 이 도장.
뭐?
이 도장이 좋은 도장.
자, 한광전.
뭐냐, 이거 짱나가 아닌데.
아니요, 깡나 아니, 그건 한글로 써놨어, 그래서.
황광경 작가 이름이야? 자, 만 갑니다.
좋은 도자기.
산사를 다 그래?
만! 2만!
이마.
2만 드세요. 네.
그 도장에 2만 원 주면 안 되는 도장이야. 그냥,
쌍락이고 뭐고, 두 개 해갖고.
어디.
자, 우리 백 회장님 드려요. 오늘 도자기만 다 사셔버리네.
그 밑에 어그리다, 어그리, 어그리 던져.
어그리고 지그리고. 저건 제가 10,000원 주고 사왔어요.
어그리 던져.
만 갑니다! 자, 가자.
어그리 잠깐만.
만 가자.
괜찮아지? 여기 와봐.
그 도장이 좋은 도장이에요.
그 뭐야, 이거?
좋은 도장.
뭐라고 써?
조각도. 얘들 조각도네. 한 10개 정도 돼요. 만!
할게요.
날개시 받아들이. 이게 중요한 거예요.
상상.
자, 일단, 일괄 만 출발합니다.
됐어? 했어?
예. 2만, 15,000. 만 싹 가져가십시오.
요 케이스가 이거 100만 원짜리인데?
케이스가? 뭔 케이스가? 갖다 팔라고 100만원.
요것은 도자기고, 요 나무고, 요놈도 나무고, 요것은 요 케이스까지.
도자기. 도깨비.
별명, 굉장히
자, 탈 세종 갑니다. 만 출발! 만 여러분 2만! 이런 게 좀 작품이 될 수가 있어요.
요것은 도자기 가운데 것은 도자기.
이게 도자기요? 2만 가겠습니다. 15,000에 2만!
그것은 철집에서 팔지 마세요.
팔지 마라. 예?
죄송합니다.
2만 나왔어, 2만.
3만 원 하면 이 도자기가 이만만 3만 원 3만 원 하면 내가 이 케이스 100만 원짜리가
3만원도 싸다. 탈 하나 값밖에 안 된다. 3333333! 안 계시면 땡.
죄송합니다. 유찰에서
30만.
이렇게 멋있네.
액자 없는 건 갖고 오지 말아.
그래서 이런 거 산다고.
뭐요?
얼마나 좋은지.
자,
이건 좋은 작품이야.
만 갑니다.
영인보 임마.
예.
야, 영인본이 좋은 작품이야. 영인본이 아니면
자, 이거 이제 세계 명화를 이렇게 제작해 놓은 거예요. 아트 그림으로 애들 학교에다 액자해갖고 납품할 때 쓰는 그림이에요, 이게. 근데 그때 당시에는 뭐 보통 액자해가지고 2, 30만원씩 받아요. 액자값. 받는 거지 뭐.
열자가 얼마라고?
뭐예요?
거울
유리가 깨진 사진이요?
아니 사진 아니고 그린 거요.
그린 거요?
사진이야 가봐.
사진 우리가 깨서 우리가
자, 만 갑니다! 만! 유리를 저리 가서 정리를 하고 갖고 와야지. 손 다치겠다. 잠깐만. 예수님 올려봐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올려, 예수님. 요즘에 교회 다니고 싶어.
예, 예수님을 살아야
깨졌어.
지저스.
사진이냐?
그건
사진이구나. 사진.
이것도 그런 거 아니야.
유화가 아니야.
사진이네. 나 유한 줄 알았네. 만 가겠습니다. 사진이라도. 만!
액자값도 안 된다.
만!
내가 20, 20. 그런 것도 2만 원짜리 주고 내가 안 되겠지.
만에 안 되면 또 엉거.
그거 올리면 나가겠네.
아니, 내려 보고 해, 그러면.
내려불어?
2만 원 주는데 그거.
2만원이나 주고 샀어, 그걸.
좋잖아.
멀리서 보고.
아니, 머리 안 보고 내가.
그림인 줄 알고.
아니, 이것은 아니 하면 들어가.
자, 만 갑니다.
뭐가? 사인도 없지.
만!
사인도 없어.
2만!
있어?
저쪽에 사인 있어요.
이마.
2만, 3만! 3만! 2만 하나 드려.
설마 2만 원에 들어가시면 안 하겠지, 그거.
뭐, 둘이지 모르고 있다. 바깥에 뭐 그런 거 그래. 자, 카드, 2만. 여기다 드리고, 또,
5만짜리도 2만 원.
거기 까우짜도 할 필요 없어요. 조짐이 안 좋은 집이 진짜 알고 왔잖아. 자, 나영 그림이 사실 어려운 거예요, 이게. 만 갑니다. 자, 만에 2만!
2만. 그러니까 아마 액자값만 주여.
2만, 3만! 자, 2만원에, 자, 거기다 드리고. 그거 뭐예요, 그것이?
어? 아주 아주 좋은 거.
사진이요? 아, 이거 카페 연출용 작품 사진으로 올리면 3개?
세 개, 세 개 연결.
3개 일괄로? 예.
이것은 좋은 거예요.
새 거예요? 예, 사진. 새 거라.
이것은 그 카페나 그런 데서 많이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 이거 카페 만들면 장사 잘 안 될 것 같은데. 자, 만에 2만.
2만.
2만 3만. 하나에 만원씩 할게요. 3만 계세요.
이거 5만 원에 파는 거니까 3만 원에 하나에 만 원씩 얼른 가져가십시오. 그냥.
3만! 해도 되겠네, 3만.
간만에.
네, 드려. 3만 드려.
이제 그럼 팔아면 어떻게 못해. 날아 올라가면 몰라도. 감사합니다.
자, 떼.
여기 그림.
이거 치고.
아, 요거 하나 안
이거 저 경매장 갖다 놔, 우리 인정하고.
어찌, 요것이 하나 빠졌네, 경무사.
뭐.
그거 하나 빠졌네.
맨 우리 사진만 갖고 와가지고.
좋은 거죠. 그래서,
자, 필요하신 분만! 그렇지.
전라도는 이것은 안 하고 예쁜.
자, 유한해요.
파도예요?
네. 파도가 잘 그려졌습니다. 2만 출발합니다. 2만, 3만.
3만.
3만, 4만. 4만. 얼마요?
주세요.
3만. 네. 잘 샀어.
자, 그 다음에 요거 옹기 필요하신 분 항아리 상태 좋습니다. 아주 무겁고 이게 새 항아리 살려면 단말짜리 보통 20만원 줘야 돼요. 새거 거의 새거의 똑같아요. 요거 하나 서비스로 드려요. 서비스도 깨끗합니다. 땡글땡글해요. 두 개 같이 갑니다. 신거지 담으실 분. 두 개 3만 출발. 자, 5만 갑니다. 5만, 5만, 7만, 7만. 하나 서비스로 된다니까. 하나 새거 살려면 20만원 넘어버려요. 7만 오세요. 7만까지 드릴게. 갖고 싸게 입고 그러니까. 5만원 갖고 갖고 안 되잖아요. 두 개. 7만! 아, 진짜. 5만 낙찰 주체로. 정말 그냥 드셔버린. 자, 잠깐만 기다리세요. 요거 누구 거예요? 빨리 해, 이거. 기타는 빼고. 의자요? 나무가?
아니. 몰라요.
자, 일단 의자 만 출발합니다. 만 출발. 만! 만 없어요?
철제요?
예.
철이요?
철은 아니고, 앉은 자리는 마블 같고.
아, 그럼 만.
만에 2만!
철을 알지는 뭔 무엇으로 알아?
아, 내가 사고 안 팔나 좋아해.
2만!
내가 아침에 말했지.
만원 이래.
아, 5천만 더 써줘요.
15,000 주세요.
나도 쓰라린 꼴을 봤어.
15,000.
에이, 만원.
만원 드려? 예.
이거 10만에 가져가시려면 10만에 가져가시려면.
자, 이번에 고급 다드비가 나왔네요. 이렇게 수복이라고 적어지고 3만 출발합니다. 3만 여러분, 3만 4분이나 나오십니다. 4만 가겠습니다. 4만에 5만 가겠습니다. 5만에 6만 갑니다. 6만 6 6 6 6 6 6 6 6 6 5만이라 갈 길이 멀어요.
5만부터 시작해갖고 10단으로 5단 20단. 이걸 볼 수가 없잖아요.
돌려봐 하나만.
화장실
그래. 파티션 다시 가리게.
조정되는 거야? 이 샤워할 때 가리는 거예요?
오히려 풍기 거시기가 재료가?
파티션.
파티션.
아니, 대나무?
이거 대나무고요. 요건 대나무고 요건 나무.
자, 3만 출발해 볼게요. 이 파티션 좀 비싸더라고. 3만. 3만 여러분, 5만 갑니다. 5만. 5만에 7만.
잘 나온다.
5만이 돼.
조금만 10만 원.
무슨 한 번은 한 번이냐. 줄라면 주고 시원하니. 6만!
아니 5만 원 사니.
6만 나왔어요. 7만! 7만! 경쟁됐다. 7, 7, 7, 6만 낙찰. 네, 앞에 사모님 드릴게요. 이쁘다, 깨끗하네. 파티션 가게 가면 한 20만 줘야 돼, 나무들은.
요거는 이제 콘솔로 수서 내고 세트로 따로따로.
세트네. 같이 할게요.
의자도 있어요. 근데 제가 사신 분은 다음 주에 내가 갖다 드릴게요.
의자까지.
원래 의자까지 풀세트예요.
일단 잘 챙기세요.
자, 상태가 깨끗하네요. 자, 세트로 5만 출발합니다.
5만.
5만, 7만 갑니다. 7만.
의자값도 안 된다.
예.
10만 원.
7만. 유리값밖에 안 되죠.
예.
이거는 7도 안 매긴 거예요. 그대로 갖고 왔어요.
그래요.
아예 7도 안 매긴 거예요.
7만 갑니다.
키가 있어가지고.
깨끗해서 쓰기 좋아요. 7, 7, 7, 7, 7만.
빨리.
안 되겠다, 이거.
아유, 다시 보시려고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자, 만 가겠습니다. 원형, 상, 다이, 차탁 다 쓰면 돼요. 다이까지. 만 출발! 네. 다이로 쓰면 좋아요. 용도에 따라 도자기 같은 거 올려놓으면은 예쁠 겁니다.
그림 보여줘야지.
예, 알았어요. 3만 출발합니다. 다이로 쓰실 분들, 도자기 다이 같은 거 좋습니다. 3만 출발! 3만, 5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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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안 계시면 여기도 나무를 좋아하는 사람은 안 돼. 돌려봐, 저기서. 그래가지고.
자, 이번에 문감 한 세트 갑니다. 요거 하나 똑같은 게 하나 더 있어요. 연출용 다이로 쓰시면 좋죠. 도자기, 수석, 뭐든지 올려놓는데요. 한 세트로 갑니다. 한 세트로. 3만 출발해요. 3만에 5만 갑니다. 자기가 이거 좀 옛날 자기라 튼튼하고 두껍고 좋네요. 3만에 5만! 두 개! 5만! 콜 얼마 받을 거예요? 3만원이래.
5만 원 넘어야 가야 돼요.
5만원 넘어가야 돼?
이거 어제 산 건데.
어제? 부피만 크고 돈은 안 돼, 이게. 아니, 쓸 수 있어요. 깨끗해서. 5만 계세요? 5만! 5만!
세 개 다 해버려요.
뭐를?
이거 좀 특이한 구조로 나왔어요.
코너까지 같이?
이거는 유일하게 요 위에가 좀 빠졌어요. 여기만.
그거? 검은 아까대기 바르면 돼요.
아, 이건 좀 특이해. 여기 구조가 좀 특이해. 내가 내려드릴게요.
자, 일괄로 갑니다. 5만 갑니다. 5만! 5만! 그냥 요것만 어떻게 하고 4만원에 드려라.
그래.
민속가 4만 할까요, 요거? 어? 3만원? 3만원 드려라, 3만원 드려. 제가 갖고 와서 팔아야 돼.
아니, 어제 산 가격이 있잖아.
아, 그렇게 4만 원.
4만?
5만 원에 다 살게요.
5만원에? 그러시오. 아이고, 반갑소. 아이고, 구세주. 응, 5만원에 다 드려.
전부 다.
예, 싹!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다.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5만 낙찰! 쓰실 분은 좋아.
3만 원 줄게 5만 나오게.
맞아요. 민속가는 다음에 나온 거예요.
뭐 있나?
자, 재훈아, 동양! 오늘 동양 사장님 오래간만에 오셨어요. 오늘 첫 개시를 하고 있습니다. 첫 개시를.
어이, 경제 못 팔아서.
첫 개시. 이리 갖고 와. 조금만 도와줘봐, 저거. 오, 조심해, 조심해. 자, 하루목으로 된 겨자쌍 갑니다. 요게 이제, 좀 집이 넓으신 분들은, 만약에 거실이 넓으신 분들은 안에 놓고, 탁자, 차탁, 식사, 공부, 뭐든지 다 돼요. 자, 세워봐, 세워. 이리 들어와, 이.
이러게 하면
자, 이렇게 좋아요. 하루목이지.
아니, 이거는 저기 그 흑단.
흑단?
네, 흑단이어갖고
장미목이구만. 장미목 쪽이에요. 자, 일단 10만 출발합니다.
10만 장미목. 자, 10만 감사합니다. 15만 갑니다. 놓고 쓰실 분은 좋아요. 쓰실 분은 정말 고급이에요. 나무 자체가 장미목이라 이거 좀 깨끗한 거 새로 살려면 200, 300도 줘야 돼. 비싼 데 들어가면. 자, 15만 가보겠습니다. 자, 15에 20만 갑니다. 15만 원밖에 안 나온다. 못 팔아요. 갖고 온 게 처음, 어? 장미목이라. 그래, 내가 봐도 좋아, 작품 좋기는. 나무 가격이, 이거 무거워요. 20만 해주세요, 그냥. 20만 원 안 된대. 15만 원 돼요. 안 돼? 절충 17만! 17만! 사도 돼요. 이거는 남는 거예요. 무조건 남다 와요. 이거는 그냥 기름벌레로만 닦아도 다, 이게 기스가 다 없어져 버려요. 기름벌레 닦기만 해도. 17만! 17 없어요? 빼라, 빼. 안 되겠다. 15만원 밖에 안 나와. 좋은 작품이요. 저 고급 작품이요. 자, 다음은, 이제 없어, 없어, 없어. 또 있냐, 정훈아?
아니요, 저 안쪽에서 할게요.
그래. 여기까지 하고, 국물 갑니다. 국물. 국물은 유튜브를 꺼주시고.